조민이 검찰의 기소를 피하기 위해 말로만 꼼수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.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꼼수 반성에 대해 서정욱 변호사가 논평합니다.
네, 저는 이제 조민 씨가요, 전혀 이게 반성하는 게 아니고 단지 그 검찰 기소를 피하기 위한 지금 이게 꼼수다 이렇게 보는 게 제가 세 가지 논거를 들면요.
예.
자, 첫째, 면허 취소도 겸허하게 받는다 하면서도 다음 달 19일 날 항소심이 재판입니다.
예.
그러면 이게 면허 취소를 겸허하게 과오 인정하면 항소를 취하해야죠.
예.
왜 재판을 계속합니까? 말이 안 맞잖아요. 본인이 인정하면서 왜 항소심을 재판하냐 말이에요. 이게 첫째 이유고요.
예.
그다음에 두 번째 고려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. 고려대학도 이게 7대 스펙 해가지고 이게 입학이 취소가 됐는데 이거는 이제 다음 달 10일 날 1년 4개월 만에 이게 첫 재판이에요. 근데 본인이 잘못을 인정하면 이것도 이게 소송을 취하해야 되잖아요. 근데 소송을 계속 진행한다는 거죠. 이게 두 번째 이유고요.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본인의 그 잘못을 인정을 안 해요. 검찰에서요, 조민 씨를 기소 안 하고 이게 기소유예나 용서를 해주려면 중요한 게 진지하게 반성을 해야 됩니다. 이 말은 이게 잘못을 인정할 때 기소유예가 되는 거예요.
예.
근데 조민 씨가 지금도 이게 자기가 뭐 위조를 했다든지 내가 이게 인턴 안 했는데 인턴을 했다든지 뭐 이런 걸 이게 전혀 잘못을 인정 안 하잖아요. 그러면 이게 검찰에서는 저는 기소유예가 불가능하다. 결국에 기소를 해야 된다. 이렇게 저는 보고 아무런 행동도 없이 말로만 이게 과오다, 겸허하게 받는다.
예.
이거는 정말 이게 꼼수에 불과한 겁니다.